알겠다. 세리가
마이크를 드시오.
역시 세리 귀여워.
귀엽다고요?
귀여워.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귀여워.
안녕하세요, 달샤벳입니다. 쎄쎄쎄.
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달샤벳입니다. 와.
와.
달샤벳이 대전에 왔습니다.
진짜 좋아요?
진짜 좋으시죠?
네, 정말 오늘도 환호성을 많이 질러주시네요.
와.
그리고 오늘 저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 좀 이른 시간이잖아요. 보통 자고 있을 시간인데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서울에서 여기까지 멀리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아마 대전에 살고 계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와.
뒤에 분들 어떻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럼 어떻게 저희 사인회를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네, 지금부터 사인회 시작할게요.
1번부터 5번까지 준비하실게요.
예요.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 댓글 달았지. 재밌는 이야기라고 썼다 말았다.
아, 진짜 헤일로한테 광고비 받아야 돼요. 저희가 이렇게 대전까지 홍보를 해주고.
안녕하세요. 저희 달샤벳이라는
미안하고요. 소중하게 저희가 소중하게 이렇게 포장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들푸들.
푸들푸들.
여기서 발표하나요? 궁금하죠? 저는 30번대예요.
이거 순서대로 앉은 거예요? 번호?
아니요.
아니에요?
나랑 연감. 네, 저는 38번.
38번 분 계세요? 38번 분 안 계신가 봐요.
다시 뽑아야겠다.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리 언니 먼저.
네, 제가 뽑은 행운의 번호는요, 26번.
26. 아, 상호 씨가 당첨되셨습니다.
상호.
저번에 아육대에서 그 사탕이랑 초콜릿 이렇게 달링분들이랑 같이 먹으라고 해주셨어요. 아, 목캔디도 해주셨다고 들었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내 귀에 목캔디 꿈처럼 달콤했니?
수빈 씨 발표해주세요.
허니 나의 허니.
몇 번인가요?
네, 제 번호는요 53번. 53번 고객님. 아, 53번 고객님 저기 계시네요.
양키 오빠.
축하드립니다. 악슈.
의문의 1승. 의문의 1패.
나 이거 알아. 의문의 1패.
그러다 수빈이가 널 패.
이거는 몰라.
죄송합니다. 네. 다음 진행 번호 추천할게요.
네, 마지막 번호는요, 36번입니다.
어? 복. 무슨 복 오빠인데?
제복 오라버니.
제복 오빠. 맞아요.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나만 그 드립을 한 게 아니구나.
저 다시 뽑았어요.
<laughs>
달린가 나는 투투. 22.
야스이토 오메데토!
야스이토! 오메데토. 야스이토상 오메데토.
여러분, おめでとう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해설을 해드리자면 おめでとう는 축하드립니다 라는 뜻입니다.
오메데토.
네, 저희 대전에서 팬사인회 마무리가 되었는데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 안 해?
오이띵. 이렇게 대전까지 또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안녕! <laughs> 네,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뜻깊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대전 팬사인회 오는 걸로 네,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막내 수빈입니다. 여러분 많이 오해하시는데 제가 막내예요. 제가 막내고요. 오늘 대전에서 이렇게 팬사인회 했는데 대전에 계신 분들도 많이 와주시고 또 멀리서 또 여기까지 찾아와 주신 분들도 계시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하 10도래요. 정말 가장 추운 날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추워요.
저희 영하 19도요? 아이고, 진짜 감사해요.
와우.
저희 더더 열심히 하는 달샤벳 될 테니까요. 저희 달샤벳의 너 같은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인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있을진 모르겠지만 다음 팬사인회도 한다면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멀리까지 와주신 우리 달링들하고 대전에 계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정말 CD 한 장 한 장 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아프리카 TV를 저희가 이제 10일간 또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까지 달샤벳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기 조심하세요.